안녕하세요. 오늘은 감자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. 감자 눈따기 작업을 보통 감자 정식하고선 어느 정도 한 뼘 정도 자랐을 때 감자 눈따기 작업을 진행해 주는데요. 눈따기 작업하고 남은 이렇게 눈을 제거해 준 요 순 같은 경우에는 그냥 버리지 마시고 혹시라도 밭에 여유가 있다고 한다면 이렇게 심어주면 되거든요. 마치 모종 심듯이 이렇게 심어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해준 다음에 물을 좀 준 다음에 흙을 잘 덮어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하게 되면 저 같은 경우는 2주 전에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밭 여유가 있는 곳에다가 좀 심어 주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마치 원 감자를 심은 것처럼 이렇게 생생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때마침 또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좀 자라주고 있는데요. 감자 같은 경우 생명력이 아주 좋아요. 그래서 혹시라도 처음 내가 텃밭 가꾸기를 한다라고 한다면 이른 봄 작물 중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추천할 만한 그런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. 보통 좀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는 게 정보들이 좀 어렵게 나와 있어요. 칼소독이라든지 씨감자 구입해서 소독까지 여러 가지를 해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되게 이제 정보가 공개되어 있는데, 그렇게 하지 않고 조금 약간은 좀 방치하고 약간은 조금 무관심하게 심어도 이 감자가 아주 잘 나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정보가 없다 하더라도 일단 한번 심게 되면 이렇게 싹들이 잘 나오니까요. 감자 한번 꼭 도전해 보시기 바라며, 그리고 이 눈따기 작업을 보통 감자를 심고 한 한 달 정도 지나게 되면 키가 한 10cm 정도까지 자라거든요. 그때 이제는 눈따기 작업을 진행해 주는데, 그때 눈따기 한 이 감자순을 그냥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빈 터가 있다고 한다면 빈 터에다 심어주게 되면 이렇게 잘 자라니까요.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시험 삼아서 조금 심어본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잘 자랄까 하는 그런 의구심이 있었어요. 그렇지만 아주 잘 자라주고 있는 상태고, 이 심을 때 주의할 점은 꼭 물을 충분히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은 눈따기 한 이 감자 순을 이렇게 심었는데 잘 키워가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드렸고요. 다음에 어느 정도의 수확량이 나오는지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